여러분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이 폴란드 남부에 포로 수용소를 하나 만들었어요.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포로 수용소를 만들었습니다. 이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포로 수용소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목숨을 잃었어요. 영국의 공영방송인, 우리나라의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라고 말할 수 있는 영국의 공영방송 비비씨라는 방송국이 있는데, 그 공영방송인 비비씨에서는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서 죽은 유대인들의 숫자를 얼마로 특정하냐면 육백만 명 정도라고 어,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은 거죠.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요. 어, 이 포로 수용소에 어느 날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한 유대인 의사가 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아우슈비츠와 관련된 많은 자료들을 찾아보면요, 정말 안타까운 것들이 많아요. 기차가 들어오는데요, 유대인들에게는 좋은 곳으로 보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그 기차의 종착역이 어디냐면 아우슈비츠예요. 아우슈비츠의 사람들을 막 강제로 끌어내리고 뭐 이런 일들이 있는데, 빅터 프랭클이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 올 때 천오백 명이 같이 왔습니다. 천오백 명이 딱 내렸어요. 다 내린 다음에 아우슈비츠에서 사람들이 이제 딱 판단을 해요. 이 사람이 그래도 조금 일을 할 수 있겠다, 아니면 일을 별로 못할 것 같다. 건강하고 신체가 건강한 사람들을 조금 남기고요, 나머지는 다 가스실로 보내가지고요, 다 그날 밤에 다 죽습니다. 천오백 명이 도착했는데 그 중에 천삼백 명이 죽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가스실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 명 남은 거죠. 이백 명 중에 한 명이 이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루아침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는 모습을 보면서 큰 자괴감이 들었겠죠. 절망감이 생겼겠죠. 내가 여기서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도착하기 이전에 이미 포로 수용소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니까요, 포로 수용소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부르는 노래가 하나 있었어요. 그 노래의 가사가 얘는 히브리어로 아니마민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들어있었어요. 아니마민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무슨 뜻이냐면 나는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믿는다. 그 노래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는 믿는다. 나의 메시아가 나를 돕기 위해 반드시 나를 찾아오리라는 사실을. 그런데 때때로 우리를 구원할 그 메시아는 너무 늦게 오신다. 이 노래를 유대인들이 부르는 거예요. 물론 그 유대인들이 고백하는 그 메시아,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가 우리가 믿고 있는 메시아하고는 좀 다르죠. 다르긴 하지만 많은 유대인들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정말 소망을, 희망을 찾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또 줄 서가지고 그들 중에 몇 사람은 또 가스실에 끌려가서 죽어나가는 이런 참혹한 현실 앞에서 내가 언젠가 우리 주님이 나를 구하러 오실 텐데 그때까지 내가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버텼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생각한 것과 달리 메시아가 빨리 오지 않았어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겠죠. 그러다 보니까 희망을 가지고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해, 구원하러 오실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찬양을 하면서 버텼는데 그것이 더뎌지기 시작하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약해지겠죠. 될 대로 되라. 이제 소망이 이제 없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빅터 프랭클, 이 유대인 의사는 그런 많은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또 한편으로 했어요. 나는 저 메시아가 나를 데리러 올 때까지 포기하지 않겠다. 난 여기서 끝까지 살아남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도 그 노래를 불렀겠죠. 노래를 부르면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제 이 포로 수용소에서 수감자들을, 포로들을 일을 시켜요. 강제 노동을 시킵니다. 빅터 프랭클이 노동을 하러 나갔어요. 노동하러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바닥에서 유리 조각 하나를 발견했어요. 유리 조각이 딱 떨어진 걸 보고 몰래 숨겨서 자신의 감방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수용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이것을 열심히 잘 갈았어요. 갈아서 뭘 했냐면 밤마다 면도를 했습니다. 면도를 했어요. 포로 수용소 안에, 안에서 정말 그 반인륜적인 행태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마실 물을 하루에 두 컵인가요? 많이 주지 않아요. 딱 정해져 있는 정도의 물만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빅터 프랭클이 뭘 했냐면 정말 먹어도 부족할 만한 그 양인데, 물인데, 그런데 이 사람은 그 마실 물을 아끼고 아껴서 세수를 하고 아끼고 아껴서 면도하는데 사용하고, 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버텼습니다. 아침마다 군의관들이 테스트 심사를 딱 합니다. 어, 이 사람 가스실로 보내. 이 사람, 이 군의관들의 손짓 하나에 가스실로 가서 죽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군의관들의 눈에 비친 빅터 프랭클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그냥 면도기로 하다가도, 남자분들 이렇게 면도기를 하다가도 그냥 잘못하면 상처가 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유리 조각을 이렇게 날카롭게 다듬어가지고 하는 면도였으니까 얼굴 곳곳에 분명히 상처가 많이 있었겠죠. 얼굴 곳곳에 상처가 난 빅터 프랭클. 다른 사람들은 마실 물이 없어서 그냥 그것도 부족하다고 다 마셔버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씻을 물이 없어요. 대부분의 유대인들 까매요, 그냥. 얼굴 씻지를 못하니까요. 그런데 빅터 프랭클, 그 물을 아껴서 세수하죠. 면도하죠. 아침마다 군의관들이 깨끗하게 정돈된 빅터 프랭클의 모습을 보고 그를 가스실로 보낼 수 있었을까요? 못 보내는 거예요. 그들도 사람이라서. 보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그가 마침내 독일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참패를 하면서 전쟁이 끝나 패전을 하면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마감되었고 끝나게 되었고, 결국 빅터 프랭클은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서 살아서 나온 몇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무엇이 빅터 프랭클로 하여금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포로 수용소에서 살아남게 만들었을까요? 우리와 신앙은 다르지만 그가 그 포로 수용소에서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소망 때문입니다. 소망 때문이에요. 여러분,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앞길을 알려주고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고 그렇기 때문에 쉽게 모든 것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소망은 사람으로 하여금 고난을 이기게 하고 살아갈 이유를 제시해 줍니다. 따라서 소망을 가진 사람과 소망이 없는 사람 또는 소망이 불분명한 사람의 삶의 차이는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따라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필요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내일부터 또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가면서 대면 예배가 다 중단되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시대가 우울합니다. 우울하죠. 경제가 어렵고 신앙생활 하기도 어렵고 또 공동체, 교회는 사실 공동체인데 이 공동체는 같이 모였을 때 시너지가 나고 더 힘이 나는 건데 이런 것이 다 막혀있는 이런 시대를 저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과연 이럴 때, 이런 시기에 우리는 무엇을 소망으로 삼아야 되는 걸까요? 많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코인에, 부동산에 그런 것이 정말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 이 질문에 대해서 정말 우리의 참된 소망은 무엇일까? 올 여름에 우리 성실교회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무엇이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동안, 이런 시대뿐만 아니고요, 어느 시대나 어느 문화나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되는 소망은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이번에 우리 성실교회 주일학교 아이들도 함께 나눕니다. 그 전에 우리 베드로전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 정말 우리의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읽었죠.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말씀 읽었는데 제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베드로전서 말씀을 읽었는데 여러분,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썼습니다. 그의 이름처럼 베드로가 쓴 편지인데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 저희가 읽지 않았는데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을 읽어보면 베드로는 이 편지를 누구에게 보냈냐면요, 고향을 떠나서 여기저기 흩어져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나그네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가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를 포함해서요, 사실 서신서들은 어느 특정 한 지역에서만 딱 성경을 읽고 이 편지를 받고 그냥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고요, 그 주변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회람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람을 했고, 또 하나 이 서신서들은 일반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좀 다루었어요. 그것이 뭐 삶의 문제, 회심이나 믿음이나 소망이나 이런 것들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다룬 것이 서신서고, 베드로전서 역시도 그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이 당시에 세계를 통치하고 있었던 나라가 있었어요. 그 나라는 로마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로마. 특별히 베드로전서가 기록될 당시는 로마의 황제 중에서 로마의 네로 황제가 통치하고 있었을 때예요. 여러분, 네로 황제 아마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전승에 의하면 사도 바울과 베드로전서를 기록한 사도 베드로가 순교를 당했는데, 로마의 어떤 황제 때에 순교를 당한 거로 기독교 전승이 알려주고 있냐면 네로 황제 때예요. 네로 황제에 의해서 바울과 베드로와 같은 이런 사도들이 순교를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로마, 로마 제국 전체에서 기독교를 조직적으로 박해하고 핍박했던 왕이 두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네로고 다른 한 명이 도미티안이라고 하는 황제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를 쓸 이 당시는 로마에서 굉장히 핍박했을, 핍박했던 두 명의 왕 중에, 황제 중에 한 명일 때니까 이 시대는 그냥 쉽게 말하면 굉장히 큰 핍박을 받고 있는 시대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사자굴 속에 던져질 수 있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형제나 자매들 중에, 부모님 중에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재산이 몰수당하기도 하는 그런 시대가 지금 이 시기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로마가 막 핍박을 해요. 핍박을 하는데 크리스찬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도망 다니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지하로 들어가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많았어요. 로마 시대 때 그래서 카타콤이라고 하는 지하 교회에 들어가서 신앙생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데 그런 모습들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쳤을 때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생각할까요? 쟤네 왜 저러지? 뭐 때문에 저러지?
로마 제국은 핍박하고 당시에 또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교회에 굉장히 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소망이 없는 거예요. 야, 쟤네 참 인생 참 기구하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예수가 살아있다면, 그들이 저들이 주장하는 예수가 살아있다면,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교회가 과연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예수가 살아있다면 너의 가족이 사자굴 속에 던져질 수 있냐? 이 아주 정말 현실적인 질문 앞에 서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 베드로 전서를 읽을 당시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가 편지를 썼어요, 성도들에게. 그런데 베드로 전서를 읽어보면요, 그럼 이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사자굴 속에 던져진 거 두려우시죠? 재산 뺏긴 거, 잃는 거 두려우시죠? 하나님이 다 보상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위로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베드로전서를 읽어보면요, 베드로가 사람들 마음을 따뜻하게 만져주는 미사여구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다 갚아주실 거다, 이런 말도 표현도 등장하지 않아요. 대신 베드로가 선택한 것은 뭐냐면, 이 세상에 소망이 없다고 희망이 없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에게 선택한, 선택에 사용한 용어는 뭐냐면, 단어는 뭐냐면 우리가 읽었던 일 장 삼 절이에요. 산 소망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사자굴 속에 던져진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 허구의 인물이다, 이런 주장이 있는 와중에도 여러분 슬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마음이 불안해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 소망, 산 소망, 유일한 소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지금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예요. 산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니까? 제 큰애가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지금 제 큰애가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지금 작년부터 코로나가 이제 막 되면서 아이들이 그 비대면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막 이랬잖아요. 고등학교 삼 학년 자녀를 두, 두고 나와서 보니까 그동안 우리 제 선배님들, 고삼 수험생들을 양육했었던 부모님들의 마음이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걱정이 돼요. 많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자녀가 내 소망일 수 있죠. 어떤 사람들에게는요. 작년에 또 재미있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 코로나가 한창일 때요, 대만의 한 항공사에서 여행 상품을 내놨어요. 우리나라도 그게 많이 생겼죠. 뭐였냐면 보통은 비행기가 뜨면 그 종착지가 있잖아요. 다른 뭐 한국에서 비행기를 탔다 그러면 뭐 중국으로 가든 미국으로 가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비행기에 출발지하고 종착지하고 똑같은 공항. 인천에서 떴는데 한 두 시간, 세 시간 하늘을 이렇게 비행하고 다시 인천공항에 내리는 이런 여행 상품이 있었는데 매진이에요. 상품이 나오면요. 매진이었습니다. 작년에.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 중에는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게 해주는 해외여행이 그들의 어떻게 보면 소망이었던 거죠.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소망을 찾습니다. 소망을 갖기를 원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의 소망은 시대가 달라지면 가치가 달라지는 것들이에요. 상황이 달라지면 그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참된 소망으로 삼고 쫓아가다 보니 그 가치가 달라지는 순간에 그냥 자식을 오냐오냐 그냥 정말 금지옥엽처럼 키웠는데 결혼을 하고 취업을 하고 달라지는 모습을 볼 때 소망이 사라지는 거죠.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순간 내 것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방향과 같은 것입니다. 방향과 같은 것이에요. 그것을 바라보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다듬어 나가는 그것이 소망이죠. 베드로 전서가, 베드로 전서에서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희망을 가지십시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왜 예수님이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는 걸까요? 왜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시죠? 물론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에서 분명하게 딱딱딱 일 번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번 이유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파이디온에서 이 공과를 만들 때 예수님이 왜 우리의 소망이 되는가, 그 이유를 요한복음에서 찾았어요. 요한복음을 읽어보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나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요한은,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복음서 중에 요한이, 요한복음이 가장 나중에 기록된 복음서란 말이에요. 이때도 정말 핍박이 아주 강력했던 시대였었습니다. 이 시대 속에서 요한이 마지막으로 보내는 편지, 성도들로 하여금 힘을 내라고 격려하는 편지인데, 그런 서신서의 첫 번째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묘사하냐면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리고 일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면 여러분, 요한복음 초반에서는 뭐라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하시냐면 첫 번째, 예수님이 창조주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신다, 산 소망이 되신다. 왜 예수님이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지? 첫 번째, 예수님의 신분 때문인데 예수님이 어떤 신분 때문이냐면 첫 번째가 창조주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창조주십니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죠. 우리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 그 천지가 창조되는 그때에 성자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시는 걸 믿는 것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저희의 믿음입니다. 요한은 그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요. 예수님이 누구냐? 첫 번째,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시다. 창조주시다. 예수님은 피조물인 우리와 완전히 다르시죠. 그래서 완전히 다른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시공간의 제약도 받지 않으시고 본인이 하기를 원하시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시죠. 그 이후에 요한이 또한 일 장에서 첫 번째 예수님의 신분을 창조주라고 소개하면서 두 번째 신분을 하나를 더 추가를 해요. 뭐라고 추가하냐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이 예수님의 신분, 두 번째 신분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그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이유는 그분의 신분, 그분의 정체성 때문입니다. 그럼 예수님의 신분이 무엇인가? 첫 번째, 창조주시고 두 번째, 구원자이십니다. 세상에 이런 분이 또 있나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자신의 형상을 닮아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갚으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유일한 한 분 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신다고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 당나귀를 기르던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습니다. 당나귀를 기르다가 이 당나귀를 팔아야 되겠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당나귀를 끌고 이제 당나귀를 팔러 갔습니다. 한참 아버지와 아들이 당나귀를 끌고 한참 길을 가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본 어떤 사람들이, 이 무리가 지어 있었는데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비난하는 거예요. 아우, 멍청해. 저거 타고 가면 되는데 왜 저렇게 끌고 가는 거지? 이게 누군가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 아버지와 아들이 그 이야기를 딱 듣고 보니까 맞잖아요. 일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와 아들이 생각할 때, 아, 그래, 맞다. 그럼 우리가 타고 갈까 하다가 아버지가 어떻게 했냐면 아들을 태웠어요. 그래, 아들아, 네가 타라. 그 아이, 아이, 아이가 탔습니다. 아이가 타고 아빠가 끌고 갑니다. 한참 가고 있는데 또 다른 부, 그 무리의 사람들이 또 비난하는 거예요. 야, 진짜 요즘 세상은, 요즘 젊은 것들은 어? 어른을 공경할 줄 몰라요. 어? 늙은 아버지는 걸어가고 어? 저렇게 새파랗게 젊은 게 그냥 어? 타고 가. 이렇게 또 비난을 하는 거죠. 아, 아버지와 아들이 들어보니까 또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버지도 어, 내 아들 욕 먹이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 하다가 두 사람의 자리를 바꿨어요. 아들이 내리고 아빠가 탔습니다. 아들이 앞에서 끌고 아빠가 나귀를, 당나귀를 타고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한참 갔는데 또 다른 사람들이 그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비난하는 거죠. 아, 정말 나쁜 아빠네. 어? 어? 아이는 아닌드나 자기만 저렇게 타고 가나? 이렇게 또 비난을 하는 거예요. 아, 아빠가 생각할 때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 이번에 같이 타자. 아빠 앞에 아들을 태웠습니다. 두 사람이 앞 타고 아, 이제 만족하면서 갔겠죠. 아, 진짜 이렇게 갈 거. 한참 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그 모습을 봤어요. 혀를 차면서 이렇게 비난하는 거죠. 야, 아무리 어, 말 못하는 짐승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저렇게 두 사람이 타고 저 당나귀를 어, 저거 저 헥헥거리는 거 봐. 어? 저 사람들 저거 나쁜 사람들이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내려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당나귀 다리를 묶어가지고요, 양쪽에 메고 가는 거예요. 한참 메고 가다가 다리가 나왔어요. 다리를 건너가는데 건너가던 중에 당나귀가 막 바둥바둥바둥 거리다가 마침내 결국에는 당나귀가 물속으로 빠져버리고 죽고 말아요. 이 이야기는 이솝 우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요. 여러분, 이 아버지와 아들이 왜 이렇게 바꾸는 거죠? 왜 이렇게 바꿀까요? 저는 분명한 기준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한 그 이솝 우화에 나오는 이야기뿐만 아니고요, 우리가 오늘날 그렇게 살아가는 건 아닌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쪽이 소망이야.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동하죠. 어, 저건가 봐. 저기에 내 인생을 걸어야 하나 봐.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 아니 아니요, 그쪽이 아니고요, 이쪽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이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쏠렸던 우리들의 마음도 살짝 옮겨서 아, 이쪽이야? 그럼 이쪽인가? 따라가는 거죠. 분명한 소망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누군가가 이것을 소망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이 그것을 사, 그것의 마음이 사로잡혀서 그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면한 상황과 환경이 암울합니다. 우울합니다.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언제쯤 마스크를 벗고 언제쯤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통성기도하고 마음껏 구역 식구들과 만나서 교제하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우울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가 분명히 인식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는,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된다는 것, 이것이 이 시기를 보내는 동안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될, 새겨야 될 그런 내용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올 여름에, 작년에 저희가 보통 이 여름 성경학교 주제를 한 해 전 구월 정도부터 시작을 해요. 작년 구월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파이디온 선교회를 통해서 한국교회와 교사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기를 원하실까, 제가 함께 모여서 집필자들과 모여서 기도하고 고민하다가 하나님께서 이런 시기에 정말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작년 구월부터 교재를 만든 게 지금 이제 우리 성실교회에서도 이 교재를 통해 우리 자녀들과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됩니다. 참된 소망이 무엇일까? 바라기는 이번 여름 사역을 통해서 우리 성실교회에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 모든 다음 세대들이 마음속에 참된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구나. 내 인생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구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참 소망이시구나. 죽은 소망, 실체가 없는 소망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살아야 될 참된 소망이구나. 이 진리가 우리 귀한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자녀들 가운데, 또 우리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과 또 우리 참석하게 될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에게 이 귀한 진리가 선명하게 새겨지는 올 여름 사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